지호 굉장히 매력이 있는 여자예요. 정말 그냥 남자가 봤을 때 여자로서 되게 매력이 있고, 그리고 성격 또한 되게 차분하고, 의외로 차분하고, 그리고 뭐 집에서 이렇게 정말 뭐 놀러 다니고 이런 건 성격도 아니고, 집에서 거의 지호가 하는 일은 잠자는 일밖에 없거든요. 그 러닝맨 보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어디에서든 잘 자고, 예, 되게 차분하고, 그리고 또 그 프로그램 안에서는 또 할 때는 제대로 하잖아요, 게임을. 예, 그래서 정말 그런 여러 가지 매력을 갖고 있는 여자인 것 같고, 예, 이상형으로서는 충분히, 예, 괜찮은 여자죠. 네. 거기에 애교가 있으면 더 좋게 생각했죠. 근데 지호는 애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애교를 가끔 부리는데 혼나요. 가만히 있으라고.
남자분들 대부분 애교가 많으신 여자분들을 좋아하시는.
그쵸, 아무래도, 예. 지호 아름다운 여성이죠. 예. 매력이 진짜 넘치는. 예.